이사야서 60장 이 예언의 말씀이 이제 현실적으로 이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목도하는 그런 시점에 와 있습니다. 초대교인들이요, 이 소망의 역사가 자기 시대에 일어날 줄로 생각을 했습니다만도 그들은 다 주님의 낙원으로 갔다가 이제 마지막 때 주님의 재림 직전에 휴거의 사건 때 그들의 몸이 홀연히 변화해서 주님을 만날 날을 예비하고 있고요. 제가 한 몇 년 전에 어떤 그 간증을 들었는데, 그 바울 사도가 자기가 이 서신서에 기록한 이 마지막 때 되어질 이 모든 예언의 말씀이 자기 시대에 이루어질 줄로 생각을 했는데, 그 만났던 그분에게 말을 하기를 이제 당신은 이 마지막 때를 목도하는 이 영광스러운 시대에 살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이 이 마지막 때 되어질 휴거와 관련해서 일어날 이 모든 그 사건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약은 초림을 예언했고 신약은 재림을 예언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만 그건 틀린 말이고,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이나 창조 때부터 일어날 일들이나 하나님은 시간에 관계없이 그 모든 일을 다 정해놓았다고 되어 있어요. 이사야서에 보게 되면은 시초부터 마지막 때 세말까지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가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피조물과 같지 않으시고 천사들이나 하늘에 있는 영들도 하나님과 같은 수준에 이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공간만 초월하시는 게 아니라 시간을 공간처럼 이렇게 펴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게 이제 우리의 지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마지막 때 되어질 일들을 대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현재 되어질 일들과 관련된 것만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간을 초월하기 때문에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들도 마치 그것이 현재 일어난 일처럼 그것을 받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무화과나무를 잎만 있었기 때문에 메마르게 했습니다. 열매가 없기 때문에. 그 제자들이 깜짝 놀랐는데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너희는 그 되어질 것에 대하여 그 믿음을 갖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대로 그것이 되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간을 초월하는 믿음, 이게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그럽니다.
아브라함도 가졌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브라함은 없는 것을, 지금 없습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죽은 자를 살리실 뿐 아니라 초월하는 초월적인 그 믿음을 갖고 있어요. 그 믿음이 바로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장소, 환경의 제재를 받고 또 시간의 제재를 받아요. 근데 하나님의 믿음이라는 말은 하나님은 장소나 시간이라는 것이 그분에게는 걸림돌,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 방해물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시간을 초월해서 그대로 마치 현실이 되어지는 거죠. 현실이 이걸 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질 줄을 믿고 있으면은 또 장차 주어질 것이지만 지금 그 응답이 오고 있다는 것을 너희가 믿고 있으면은 그대로 된다고 되어 있어요. 이 조건이 있어요. 시간과 환경을 초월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마태복음 21장, 마가복음 11장에 기록되어 있지요. 그게 누구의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근데 그 믿음을 하나님이 갖게 하려고 아브라함을 훈련시킨 거죠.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져야 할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없지요. 근데 그것이 그대로 지금 오고 있는 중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눈에는 이미 주어졌다 하는 것을 그대로 시간을 초월해서, 그 환경을 초월해서, 그게 아브라함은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일 때는 아, 내가 나이가 늙었는데, 아, 내 뭐 사례도 어땠는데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거는 이제 인간의 믿음입니다. 그것은. 근데 로마서 4장에 바울이 분명하게 얘기했던 바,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그게 시간적으로는 미래이지만 현재 오고 있는 것을 현재 보는 것처럼 믿으라는 것이. 그 믿음은 히브리서 11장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걸 바라고 있다 이요. 바라고 있는 것이 하나의 희망사항이 아니라 바라는 것이 현재 나타난 실체다 이 말이에요. 바라는 것은 미래적인 것이다. 이렇게 되면 그건 인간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인간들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상으로, 실상이라는 말은 현재 되어진 것처럼, 현재 보는 것처럼. 그러니까 믿음은 시간을 현재화시켜라는 것이고, 또 믿음은 공간을 초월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뭐 환경의 변화와 어떤 시간의 흐름을 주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 추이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 믿음은 그 시간을 초월한 그 실상인 거예요. 그 응답을 갖고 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두 번째가 뭐예요? 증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네가 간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보지 못하지만은 그 증거로 그 말씀의 증언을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원래 증거라고 되어 있는 게 증언의 말씀이다. 환경이 어떻고 간에 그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증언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내 말이 네 안에 있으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되어질 것 같아도 말씀이 내 안에 없으면 이루어지지 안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뭐 되어지는 게 없고 뭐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요. 뭐 그런 간증이 참 많지요. 뭐 불치병. 근데 그 치유의 말씀이, 응답의 말씀이 자기 속에 딱 있을 때에는요, 상황은 더 나빠지는 것 같은데 그 말씀이 승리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천지는 없어져도 뭐예요? 말씀만 있으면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만물이 무엇으로 창조된 것입니까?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말씀으로 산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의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은 그걸 내가 인정을 해요. 내가 인정한다는 것은 그걸 내가 기도하든지 선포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 말이 너희 속에 있을 때 무엇이든지 구한다, 선포한다, 기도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대로 된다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기도하더라도 말씀이 없잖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믿음이거든요. 그게 없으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환경 보고 삽니까? 물질 보고 삽니까? 말씀을 먹고 삽니까? 말씀을 먹고 삽니까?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이런 말을 해요. 천지보다도 더 위력이 있는 그 증거하다, 증언하다. 증언하는 말씀은 환경이 아니에요. 말씀입니다. 그 정도로 말씀은 참 귀한 것이군요. 귀한 정도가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뭐라 부른다고요? 신들이라고. 그러니까 이 그분의 말씀으로 죽은 자도 살아나고 없는 것도 창조하고 정말 불가능한 환경이라 할지라도 기적을 일으키는 그게 이제 누구의 믿음이라고요? 하나님의 믿음이다 이게요. 그래서 그 미국에 있는 그 밥존스 목사님이 마지막 때에 그 되어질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하나님의 믿음이 회복된다 이런 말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믿음이 회복이 기초거든요. 이 말씀의 사람이지요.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 하나님의 독생자와 같은 하나님의 씨들의 생명을 가진 자들의 믿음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자녀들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믿음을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믿음이 뭐라고요? 선물이라는 거요. 아이고 뭐 나는 선물을 못 받거든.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게 단번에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다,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위해 싸웁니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내 양식으로, 그게 바로 영생이거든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신적 권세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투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믿음의 투쟁이라고 합니다. 그걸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누가 구원을 받느냐? 하나밖에 없지요. 천년왕국 시대 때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보기 때문에 믿음 시대가 아니지만은, 그러나 구약 시대든 신약 시대든 예수님 오실 때까지는 무엇으로 구원받는다고요? 믿음. 믿음의 구약의 선진들이 다 이것들로서 증거를 가졌다. 이렇게 선한 평판을, 좋은 평판을 가졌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밥존스 목사님이 그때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히브리서 4장에 보게 되면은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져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믿음을 가짐으로써 그 안식 세계에 들어가는 가나안 땅이거든요. 그 안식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 복음이다. 여호수아 때도 그랬고요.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다 그러니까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이 말씀의 사람들, 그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게 하나님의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말씀의 사람들. 그러니까 들은 바 말씀의 그들에게 효력이 왜 나타나지 않느냐. 이 효력이라는 것은 그 평강 속에 새 언약으로 얘기하면은 그 성령의 약속, 성령의 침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밥존스 목사님이 하나님 믿음을 가지면 차원이 달라지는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안식 세계에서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그게 성령 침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안식이. 이게 성령님의 그 약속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희락과 평강이라 되어 있거든요. 그게 안식이다. 성령 안에 들어가는 것이 안식이에요. 성령 떠나서 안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믿음을 갖게 되면 안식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안식 안에 들어가면은 하나님의 가족, 식구, 가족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거 다 알게 되는 겁니다. 이 안식에 들어가게 되면은 나의 정체성이 달라지거든요. 그 전까지는요, 정체성을 몰라. 저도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에 대해서 제가 과거에 별로 실감을 못 가졌어요. 그런데 첫째, 말씀을 통하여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연단된 믿음을 갖게 되면은 성령님의 침례를 받게 됩니다. 성령님 침례가 하나님의 안식입니다. 그 안식에 들어가면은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그 하나님의 성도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됩니다.
저도 뭐 가족이라 그러니까 뭐 다 아는 얘기를 많이 그랬거든요. 옛날에. 다 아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그 믿음을 요셉이 연단됐듯이 믿음을 갖게 되면 성령 침례를 받게 되고, 성령 침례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냐, 정체성이 달라진다는 말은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탕자가 바깥에 있을 때는 정체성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아버지 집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정체성을 갖게 되거든요. 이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말이 이게 고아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내 집안 소속이 되어 있다는 걸 확실히 알게 되거든요. 그때부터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하나님의 집안, 그게 정체성을 얘기해요. 이게 처음부터 정체성이 아니에요. 교회에서요, 적극적인 사고방식 해가지고 뭐 정체성을 갖자 해서. 저도 그런데 세미나 옛날에 한 20년 전에 간 적이 있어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정체성을 갖는 게 아니더라고요. 대단히 중요한 건데요. 첫째 뭐라고요? 믿음입니다. 이게 보배로운 믿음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그게 추수가 안 된다는 말이 그 믿음이 인정을 못 받으면 추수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좋을 때에 정말 믿음이 준비가 되지 아니하면요, 버림을 받게 돼요. 그죠? 알곡이 안 된다 이 말이죠. 푸성기가 되고 쭉정이가 된다는 얘기가 그런 뜻이거든요. 그 믿음이 없다고 얘기해요. 사람들은 막 믿습니다 하니까 아니에요. 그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의 계시적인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는다고 갈라디아서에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 성령의 약속이 뭡니까? 침례. 성령 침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게 내 옛사람과 새사람이 분리가 되는 거예요. 할례. 분리가 되면서 새로운 차원에서 살게 됩니다. 즉 율법하에 있지 않게 되고 정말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변신이 되는 겁니다. 할례가 있는 그 씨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그랬거든요. 관계된 말씀이 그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나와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성령 안으로 침례를 받아서 어떻게 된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몸 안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몸 안으로 들어간다는 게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거죠. 또 성령 안에서 이제 막 마시게 됩니다. 그전에는 갈증이 많았습니다. 근데 성령 안에서 성령을 받아 마시라고 그랬거든요. 이 잔을 마시면은 또 목마르지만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에게는 그 배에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고 합니다. 성령 안에서 마시게 되면은 내가 성령 안에 있게 되는 거예요. 항상 성령 안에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가족의 정체성만 아는 게 아니라 내가 성령의 생수 속에서 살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아들, 모든 피조물들이 기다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구체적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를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첫째가 믿음이거든요. 그게 보배로운 믿음이고. 보배로운 믿음은 뭘로 증명을 받아야 됩니까? 성령 침례입니다.
아, 믿음 좋다 하면서 성령 침례 할래. 그 성령 안으로 마시고 성령 안으로 침례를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가족의 이름이 되는 이 경험이 없으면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 믿음이 아직 안 된 거예요. 믿음, 성령 침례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하나님의 가족이 됩니다. 놀라운 정체성이 일어납니다. 내가 홀로가 아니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 집안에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집안에 있게 되면 어떻게 되죠? 성령 안에서 먹고 마시는 거예요. 내 살을 먹고 예수님 피를 마시게 돼요. 그 전까지는요, 살 먹고 피 마신다는 건 실감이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자꾸 소망을 주려고 성찬식을 자꾸 하긴 해요. 그것 갖고 되는 게 아니고요. 성령 안에서 먹고 마셔야 됩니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뭘 했습니까? 나와 더불어 먹고 마시자 그랬잖아요. 인생 사는 게 뭐냐? 집만 있어가 되는 게 아니라 먹고 마시는 게 없으면 집이 사라져 죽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민생보험 문제거든요. 똑같습니다. 신앙생활도. 바로 성령 침례 받으면 집이 생기거든요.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자기 정체성을 알게 되는데 정체성 알아도 먹고 마시는 게 없으면 죽지 뭘 어떡하겠어요. 근데 성령 안에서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왕국은 눈에 보이는 거 이런 걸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평강과 의와 희락, 기쁨을 막 기쁨의 양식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 안에서 먹고 마실 때에 낙이 있습니다. 기쁨, 평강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그거 안 되면 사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다니는데 왜 안 되면, 그게 안 되면은 뭐 재미없는 거지. 재미없는 게 아니라 죽는 거죠. 이거 썩을 양식을 구하지 말고 썩지 아니할 양식을 구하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주기 위해서 내려온 인침받은 아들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성령 침례가 참 중요해요. 믿음을 뭘로 증명하느냐? 성령 침례입니다. 성령 침례는 뭘로 증명하느냐? 집이 있고 먹고 마셔야 됩니다. 그럼 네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의 왕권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왕국을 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을 구한다면 1번, 2번, 3번이 돼야지 하나님의 왕국을 구하는 것이지, 1번, 2번, 3번 안 되는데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왕국 외친다고 해서 하나님의 왕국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요한계시록 11장에 나와 있잖아요. 이제 다 준비가 끝났잖아요. 이제 다 지나갔잖아요. 그러니까 뭐랬어요? 이제 나팔을 불게 되면은 이랬거든요. 그게 이제 휴거 나팔절 때 휴거 나팔이거든요. 이 나팔이 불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 세상 나라가 주와 그리스도의 왕국이 된다! 그랬거든요. 그게 이제 휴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의 가족이 되면은 하나님의 왕국이 된다는 말이 이게 휴거된다는 얘기더라고요.
다 휴거됩니다. 때가 되면 휴거됩니다. 휴거를 내가 소원했기 때문에 휴거되는 게 아니고 그 1, 2, 3번이 되어야 됩니다. 1, 2, 3이 되어야 4번 하나님의 왕국이, 주와 그리스도의 왕국이 되는데 그 나팔을 분다고 되어 있거든요. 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에 우리에게 임하는 영광입니다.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우리 주신 약속이 뭡니까? 휴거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부활 안 되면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종들은 하나님의 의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부활은 휴거로서 부활이 일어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가족의 정체성, 성령 안에서 침례를 받은 사람들은 죽을 육체까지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예요? 부활. 더 쉬운 말로 뭐예요? 우리 시대는 휴거. 지금 우리 시대는 하나님의 왕국과 의 이거거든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왕국과 의를 구하라고요. 그게 제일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죠? 그때는 부도 필요 없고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가족의 정체성으로서 성령의 새롭게 하신다고 했거든요. 어떻게 구원하느냐? 거듭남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한다고 되어 있어요. 디도서에 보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의 왕국과 의란 말은 부활입니다. 부활. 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걸 뭐라 했어요? 내가 아무리 뭐 믿음 있고 내가 아무리 뭐 이렇게 사역자가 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의 죽음과 일치하게 되어서 그의 부활의 권능을 갖게 됩니다. 이게 왕국이거든요. 부활의 권능이 있으면 고난을 견뎌야 안 견뎌요? 견뎌야 되거든요. 예수님도 앞에 있는 부활의 권능 때문에 십자가를 견뎠잖아요. 부활의 권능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게 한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10절 이런 거 나와 있잖아요. 그게 그냥 옛날에 지식이었는데 바울이 한 말을 나도 이제 하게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뭐 시험은 많이 봤는데 불합격이다. 아무 쓸모 없잖아요. 그죠? 아, 3점, 5점 차이로 떨어졌다. 뭐 떨어진 거 자꾸 얘기해봐야 배만 아프지. 그 뭐 효과가 있습니까? 그런 것처럼요. 합격이 뭐냐? 부활의 권능과 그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을 무엇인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되면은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는 휴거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 부활에 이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다 이룬 것이 아니라 시험은 쳐봐야 아는 것이듯이요. 내가 부활되어야 합격이 합격 아니에요. 목사도 뭐 말만 했지 뭐 안 올라간다 그러면 또 나도 막 장로님이 그랬더니 보면.
그러니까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됩니다. 중요한 건 첫째 믿음. 이거는 20년, 30년 이상 걸려요. 두 번째 뭐예요? 성령 침례. 그게 안식에 들어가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안식이 되지 성령 바깥에서는 안식이 없다니까요. 침례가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씨였구나. 이 정체성을 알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모른다. 성령 침례 안 받은 사람은 자기 정체성 모릅니다. 그냥 교회 다니는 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갖고는 하나님 왕국과 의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정체성이 되면은 바울처럼 어떻게 하든지 내가 예수님의 부활이 일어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부활이 일어나냐? 그분의 부활의 권능과 그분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예수님이 나를 붙잡아서 그 푯대를 향하여 간다고 돼 있거든요. 왜냐면 그래야지 휴거가 되니까. 그게 네 번째. 부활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활이 거의 준비가 되는 사람을 뭐라 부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누가 나타난다고요? 밥조스 목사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걸 내가 구체적으로 이제 알게 된 거죠.